안녕하세요. 달라스 지역에서 부동산 중개업을 하고 있는 Shanon Jung입니다. 자, 오늘은 어, 그 루이스빌 Lake에 네 개의 반도가 있는데요. 그, 그 peninsula 네 개의 반도에 위치를 하고 있는 Little Elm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천 년도에 그 Little Elm의 인구는 삼천육백 명 정도가 되는 아주 작은 마을에 가까운 도시였어요. 근데 매년 인구가 어, 팔 점 칠 퍼센트씩 상승을 하다가 이천이십 년에서 이십사 년 사이에 이십칠 퍼센트의 인구 증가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천이십사 년의 인구 수는 육만 이천이백육십일 명으로 집계가 되어 있습니다. 어, 그리고 median income은 십만 불이고요. 덴튼 카운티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평균 가족 사이즈는 삼 점 삼이 명 정도 되고요. 어, 하이웨이 삼백팔십 그리고 삼십오 번 East 그리고 백이십일에 가까이 있어서 어, 고속도로를 이용하시기에도 매우 편리한 위치고요. 인종별 인구 비율을 보면 백인이 오십오 점 칠 퍼센트, 흑인이 십이 점 사 퍼센트, 아시안이 십일 점 칠 퍼센트, 그리고 히스패닉이 십팔 퍼센트 정도 되는 어, 인구 비율을 나타내고 있고요. 주요 시설로는요. 어, The Rec at the Lake Front라는 레크레이션 센터가 있는데 여기에 거의 새 건물이에요. 그래서 새 시설이어서 굉장히 깨끗하면서도 시설이 굉장히 현대식으로 잘 돼 있고요. 그 바로 옆에 붙어 있는 시설이 The Cove at the Lakefront라는 그, 그 실내 수영장이 있는데 이건 시에서 운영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 그 이용 요금도 굉장히 저렴한데 여기에 파도 타기, 그 서핑 할 수 있는 시설도 갖추고 있는 실내 수영장입니다. 그러니까 어, 뭐 하루 이용권 이렇게 우리가 그 입장료 내고 들어가듯이 어, 이용을 하실 수 있는데 가격도 저렴하니까 한번 이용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이 Little Elm의 랜드마크라고 거의 할 수 있는 유니언 파크가 있어요. 이천이십사 년에 어, Master Planned Community of the Year이라는 상을 받았고요. 여기는 클럽하우스도 있고 그 big pavilion이 있어서 여기 이벤트가 많이 여기서 열리고요. 어, 이벤트 열릴 때는 항상 푸드 트럭이 오는 그 park도 바로 옆에 있고요. Movie night도 있고 피트니스도 굉장히 시설이 아주 현대식이에요. Dog park, 농구장, 발리볼, pickleball 코트도 있고요. 또 낚시도 할 수 있는 연못도 있고 book club, 놀이터, splash pad, 뭐 수영장, 어, 정말 시설이 새 거면서도 아주 정말 현대식으로 아주 멋있게 잘 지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거의 매월 이벤트가 있고요.
그 다음은 어, Little Elm Park가 있는데요. 여기는 꼭 마치 그 해변가에 온 듯한 느낌이 나게끔 모래사장이 있어요. 그래서 모래사장이 있는데 대신 차 한 대당 십 불의 입장료를 내고 들어가셔야 되는 게 있고요. 어, 낚시는 또 여기는 금지가 돼 있어요. 그리고 크리스마스 때는 여기 장식을 굉장히 화려하게 해놓기 때문에 한번 가볼만 할 것 같습니다. 그다음 Tower Tap House라는 곳이 있는데요. 여기는 이제 레스토랑이에요. 근데 그 이 Towers Tap House를 찍고 가서 보시면요. 거기에 어 우리가 그 물 위에 이렇게 장애물 코스 같은 거 있잖아요. 우리가 obstacle이라고 하지, 하기도 하죠. 그 물 위에 장애물 그 코스가 이게 한쪽에 있고요. 또 한쪽에는 수상 스키를 할 수 있는 그 두 개의 시설이 이 Towers Tap House 앞에 있어요. 그래서 이제 어 뭐 어른들이 만약에 아이들을 수상 스키 하게끔 뭐 그 맡기고 음식 막 먹으면서 그걸 구경할 수도 있고 뭐 이렇게 미끄럼틀도 타고 뭐 뛰기도 하고 점프도 하다가 물에 빠지기도 하는 그 재밌는 시설이 여기에 Little Elm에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 한 삼 분 거리에 비어드, 비어드 파크가 있는데 뭐 한 칠 에이커가 넘는 공원이고요. 놀이터 시설도 굉장히 좋아요. 여기 Little Elm은요, 시설이 거의 다 새 거예요. Residential 뭐 하우스라든지 커머셜이라든지 대부분이 여기 새 동네라서 시설들이 다 거의 다 새 겁니다. 그래서 여기 비어드 파크도 새 시설이에요. 그래서 가보면은 그 놀이터도 굉장히 멋지게 잘 지어졌지만 이 바닥도 폭신폭신해요. 그래서 쿠션이 있고 어, 그 지금 Towers Tap House에서 또 멀지 않아서 뭐 여기 놀이터 가서 뭐 놀, 놀 수도 있고요. 그다음 Hula Hut이라는 그 레스토랑이 있는데요. 여기는 약간 하와이 느낌이 나는 어떤 멕시칸 식당이에요. 근데 물 보면서 어, 음식도 마시고, 아, 음식도 먹고 <laughs> 또 그 어떤 그 하와이 느낌이 나는 그 그런 어, 식당이라서 제가 한번 가봤는데요. 또 안타깝게 공교롭게도 이천이십오 년 봄까지 renovation 때문에 문을 닫게 닫는다는 제가 그 안내문을 보고 왔거든요. 그래서 내년 이천이십오 년에 한번 방문해 볼 예정입니다. 그다음 Cottonwood Park도 있고 McCoy Park, 그 boat ramp도 있어요. 보트를 파킹하는 곳. 그리고 Notting Hills라는 웨딩 베뉴도 있는데 정말 멋지게 잘 지어놨더라고요. 그래서 뭐 혹시 결혼을 생각하시는 분들은 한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여기 Little Elm에요. 작지만 Asian grocery store가 있어요. 그다음 Little Elm 학군을 볼게요. 아이에스디 니시 닷컴에서는 A 마이너스 어, 학군 어, 평가를 받았고요. 그레이스쿨스 닷 오알지에서 보면 대부분의 학교가 어, 칠에서 십 점 정도로 학군이 꽤 좋은 편으로 나와 있어요. 근데 여기 지금 학교 개수를 보면 뭐 여섯 개의 초등학교, 두 개의 중학교, 한 개의 고등학교가 있는데 이 고등학교 이름이 Little Elm High School이에요. 그리고 학생 대 교사의 비율은 십육 대 일입니다.
일단 부동산 시장은요. median 주택 가격이 사십육만 칠천사백오십이 불이고요. 프라스퍼나 프리스코보다는 좀 저렴한데 그, 그 근처에 있는 콜로니나 그 코린스하고는 어, median 주택 가격이 좀 비슷한 편입니다. 그리고 Little Elm property tax rate는 이 점 이육 퍼센트 정도 되고요. 오너 거주가 육십팔 점 육 퍼센트, 나머지는 이제 렌트라는 건데 렌트 비율이 좀 많은 편이에요. 자, 그리고 지금 이천이십사 년 사 분기인데요. 또 삼십만 불 이하의 방 세 개 이상짜리 single home이 어, 육 개월 이내에 몇 개 정도 거래가 됐는지를 검색해 봤더니 여덟 개가 검색이 됐고요. 또 육 개월 이내에 가장 싸게 거래된 집이 이십칠만 불이고요. 음, 육 개월 이내 가장 비싸게 거래된 집은 이백팔십만 불, square foot당 사백, 사백삼십 불에 거래가 됐었네요. 어, 리틀 엘름의 장점이라고 하면요. 새 집이 많다는 거. 새 집이 오래 헌 집보다 훨씬 더 많아요. 여긴 정말 새 동네라서. 그래서 가격폭도 굉장히 다양하고 새 집이 많아서 주택을 선택하는 데 있어서 옵션이 아주 다양하다는 게 장점입니다. 그리고 주택 가격도 굉장히 적당하고요. 대부분이 이백, square foot당 이백 불 전후예요. 어, 그리고 residential community를 보면 Lakefront District이라는 곳이 있는데 여기도 master planned community예요. 근데 여기에 콘도도 있고 뭐 한데 가격이 굉장히 저렴한, 가-, 저렴하게 한 삼십만 불에서 삼십구만 구천 사이에 콘도들도 많고, 그래서 좀 예산을 이제 사십만 불 이하로 잡으신 분들은 요 커뮤니티를 한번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아까 그 말씀드렸, 잠깐 말씀드렸던 유니언 파크 바이 힐우드라는 이 커뮤니티는 이천십오 년에 공사를 시작을 했기 때문에 여기, 어, 그 주택들은 거의 다 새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위치는 삼팔공 북쪽이에요. 위치가 사실 조금 너무 북쪽에 이렇게 있는 거 있다 싶긴 한데 여기가 award winning community고요. 천백 에이커에 삼천사백 개의 single home이 들어서 있고, 어, 가격대는 삼십만 불대에서 칠십오만 불 사이에, 어, 집들이고, 또 kinder에서 십이 학년까지 전부 half mile 거리에 학교들이 다 있고요. 어, 그 외에 top builder들이 시공을 해서 이, 여기가 지금 굉장히 모던한 디자인으로 부대 시설도 굉장히 좋게 잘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다음 프리스코 힐스라는 커뮤니티는 이 동쪽에, 어, 피지에이 본사가 있고요. 이쪽에 서쪽으로는 루이스빌 레이크가 있어요. 그래서 그 이제 사이쯤에 위치를 하고 있는데 가격대는 오십만 불에서 한 백만 불 사이 정도 되고요. 위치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브리우드 베이라는 커뮤니티가 있는데 여기는 gated고요. 여, 여덟 개만 있, 있어요, 집이. 근데 어, 굉장히 여기는 대형 주택이고 마당도 굉장히 넓은 약 맨션 같은 그런 집들로 구성이 되어 있고, 어, 그 다음은 레이크뷰, 레이크뷰 이스테이트라는 커뮤니티는 우리 지금 여기 어, Little Elm의 큰 단점 중에 하나가 이 교통이 조금 불편한 게요. 어, 이렇게 그냥 지도상으로 보면 되게 가까워요. 대부분이 다 가까운 위치인데 이 중 그 바로 그 옆에 큰 그 지금 루이스빌 Lake이 있어서 그 만약에 그 지금 Little Elm에서 뭐 코펠이나 사우스 레이크나 이쪽 Grapevine 쪽으로 만약에 이동을 해야 된다 하면 이렇게 루이스 그러니까 루이스빌 Lake를 돌아서 위로 가거나 뭐 아래로 가거나 이렇게 하면은 시간이 되게 오래 걸려요. 근데 이제 그걸 가로질러서 갈 수 있는 길이 딱 한 개가 있는데 루이스빌 루이스빌 Lake Toll Bridge예요. 그래서 그건 toll fee를 toll fee를 내셔야 되는데 그 레, 그 toll bridge 바로 옆에 있는 게 지금 레이크뷰 이스테이트 학, 어, 커뮤니티입니다. Square foot당 이백육십 불, 뭐 삼백 불 사이 어, 그 정도고 대부분 여기는 조금 약간 럭셔리라 one million이 조금 넘어가는 가격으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어, 시니어 아파트도 굉장히 여러 개가 있거든요. 근데 여기는 교통이 응급 상황이나 뭐 이럴 때 이제 그 접근성이 좋아야 돼서 전부 이 시니어 아파트들은 루이스빌 Lake Toll Bridge 근처에 다 위치를 하고 있고요. 여기서 또 잠깐 팁을, 팁을 하나 드리자면 그 루이스빌 Lake Toll Bridge를 이용을 하실 때 우리가 이제 pay를 하는 방식이 몇 가지가 있잖아요. 근데 toll tag를 다 다셨을 때 가장 저렴하게 어, toll비를 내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가장 저렴하게 이용을 하실 수 있는 거죠. 자, 마지막으로 장단점입니다. 단점은요. 어, 교통이 불편하다. 그래서 우리가 그 레이스 아, 루이스빌 Lake Toll Bridge를 어, 거기에 의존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그 주요 도시를 가려면은 이 toll fee를 내지 않고 가려고 그러면은 이렇게, 이렇게 돌아서 돌아서 가야 되니까 이제 그런 부분이 조금 이제 단점이고요. 또 쇼핑이 이렇게 어, 큰 쇼핑몰이 없어요. 하지만 어, 식료품 쇼핑은 뭐 얼마든지 가능하다는 거. 그리고 달라스 다운타운이랑 뭐 디에프더블유 공항 뭐 이런 데가 사실 조금씩 어, 많이 좀 먼 편이고요. 그리고 범죄율, 어, crime rate이 어, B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범죄율도 다른 도시에 비해서는 조금 높은 것으로 나왔습니다.
장점은요. 새 집이 많다. 그리고 가격도 적당하다. 그러니까 장점이고요. 그 다음은 어, 편의시설도 전부 다 거의 새 건물이에요. 그래서 시설들이 다 좋아요. 그 다음 쇼핑. 쇼핑은 사실 큰 쇼핑몰은 없다가 단점이었는데 어, 거기에 아시안 슈퍼마켓이 있고요. 그리고 에이치이비라는 그 큰 grocery 어, 쇼핑센터도 들어가 있어요. 리틀 엘름에. 그래서 그것도 장점이고 또 먹거리, 볼거리, 뭐 놀거리 이렇게 많은 그 프리스코나 그 뭐 콜로니, 더 콜로니 그리고 뭐 캐롤튼 이런 한인타운들의 뭐 접근하기 굉장히 좋은 위치에 있다. 뭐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마지막으로 니시닷컴에서는 지금 오버롤 종합 점수를 A 마이너스 점수를 줬는데 어, 오버롤 점수 A 마이너스면은 그래도 살기 좋은 곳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어, 이렇게 리틀 엘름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고요. 어, 다음에 또 다른 도시 소개해드리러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